세상 사람들을 두 분류로 나눈다면 괜찮은 사람과 괜찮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다는 것을 알고 모르는 차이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는 거겠죠. 사람은 누구나 괜찮을 때도 있는가 하면 괜찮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내 인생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괜찮다는 걸 모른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괜찮다는 걸 이해하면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잘 굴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괜찮다는 것을 알고 내 인생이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주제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일 중 하나가 스스로를 괜찮다고 여기지 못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불행한 일은 이런 나에게 괜찮다고 말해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조차 없는 것이겠죠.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괜찮은 존재로 태어났습니다. 학교 성적이 나쁘든 회사에서 실적을 잘 못 내든 있는 그대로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졌다는 뜻이죠. 그런데 주변에서 공부를 못하면 안 된다, 분위기 파악을 못하면 안 된다 등의 말을 들으면서 점점 스스로 괜찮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겸손이라고 여길 수도 있겠지만 실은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오만하게 굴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겸손입니다. 자신 없는 사람이 오만하게 굴지 않는 건 그저 비굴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겸손하게 사는 사람과 비굴하게 사는 사람에게서는 어떤 일을 했을 때 나오는 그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괜찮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 그리고 괜찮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인생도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머리로 생각했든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그런 생각을 하게 됐든 간에 괜찮지 않다고 생각해서 손해를 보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저는 오늘 경희대학교 인근에 있는 한 돈가스 집에서 점심을 먹었는데요. 가게에 들어가서 안심까츠 두 개 주세요 라고 주문하면 돈가스가 두 개 나옵니다. 이거 너무 많아서 못 먹겠는데요? 라고 말해도 제가 주문한 음식이기 때문에 저는 그에 대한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늘에 대고 나는 괜찮지 않다고 말하면 점점 괜찮지 않은 일만 일어나게 됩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이는 자명한 사실인데요. 이 개념을 설명하려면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음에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나 자신이 괜찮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도 괜찮다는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괜찮다고 여기지 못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게는 결점이 있다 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행동이 굼뜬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저희 부모님은 이걸 결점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저의 이런 성향을 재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학창시절에 저는 학원에서 수업을 마치고 나면 그날 했던 수업 자료와 책을 느릿느릿 챙기느라 항상 마지막에 나가는 학생이었고요. 부모님을 뵈러 아이티엑스 열차를 타고 남춘천역에 도착하면 항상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하차한 후에 가장 마지막에 나가는 게 저였거든요. 그래서 저를 차로 데리러 온 저희 아버지께서는 너는 애가 왜 그렇게 굼뜨냐 라고 말하면서 면박을 주기도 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지적을 할 때 보통은 그걸 고치려고 애를 쓰겠지만 사실 원래부터 타고난 성향을 고칠 방법은 없습니다. 고쳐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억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 억누르면 언젠가 그리고 어디선가 갑자기 폭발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백 퍼센트의 것을 이십 퍼센트로 만들고 싶다면 자기 에너지 전체를 백에서 이십으로 줄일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사람은 너무나 무기력해집니다. 그래서 누구나 각자 풍부한 재능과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걸 어떻게 살릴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굼뜬 성향을 가진 저는 이걸 어떻게 살렸을까요? 굼뜨다는 건 느릿느릿하다는 것이고, 이 느릿느릿하다는 건 여유롭고 싶다는 거거든요. 기차에서 내릴 때 문이 열리기 전에 문 앞에 서서 다른 사람들과 부대끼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여유롭게 내리는 걸 선호하거든요. 그런데 이 여유를 부리려면 다음 스케줄도 여유롭게 잡혀 있어야 하고, 다음 스케줄을 여유롭게 잡으려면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느릿느릿하고 여유 부리고 싶은 저의 성향은 회사에서 일을 할 때 미리 꼼꼼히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게 해줬고, 이러한 계획성과 준비성으로 인정을 받아서 짧은 시간에 실제 연봉도 두 배 이상으로 높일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저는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뭐든 열심히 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삼십 년 넘게 살면서 제가 못하는 일이 있다는 걸 깨닫고 큰 좌절에 빠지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좌절을 넘어서 평안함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못하는 일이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도 못하는 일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일을 못하면 내가 가르쳐 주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 대신 제가 할 수 없는 일은 남에게 부탁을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곧바로 수락하고 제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다른 사람에게 즉시 부탁을 하는 거죠. 내가 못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면 남에게 노력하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애를 써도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남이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면 그냥 내가 대신 해주면 될 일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흔히 결점이라 부르는 이러한 성향을 재능이라고 여기게 됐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재능이라고 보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남들도 노력만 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자신이 못하는 일을 재능이 아니라 최대 난점이나 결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극복하려고 열심히 노력하죠. 하지만 꼭 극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극복하기 전에 먼저 그걸 이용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되니까요. 굼뜨지 않고 빨리빨리 해야 할 일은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면 되고, 저는 여유롭게 해야 빛을 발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해주고 내가 못하는 일은 남에게 부탁하다 보면 나의 장점과 다른 사람의 장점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나 자신에게 너그러워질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해줄 수 있게 됩니다. 결점은 극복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는 것입니다. 못하는 일이 있다면 그걸 잘하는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보세요. 우리는 모두 괜찮은 사람이고 분명 잘 풀릴 거니까요.